일성의 성간우주 파티 던전은 파티장이 해당 던전용 지침석 천 개를 사용하여 입장합니다. 입장하고 나면 파티장은 왼쪽 위 퀘스트를 클릭하여 도전카드를 선택하는데요. 도전카드 또한 파티장만 사용하며 각 카드별 효과가 적용되는 대신 보상 드랍률이 상승하기 때문에 무조건 적용해 주어야 합니다. 그럼 피르케스의 패턴을 보겠습니다. 패턴에는 이렇게 평타 공격과 광범위한 공격, 그리고 지금 보이는 것처럼 타겟에게 지속하여 물기둥 공격을 하는데 해당 공격을 받은 유저는 최대한 파티원이 없는 쪽으로 이동하여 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군데를 공격하는 패턴과 이렇게 직선 공격도 합니다. 컨트롤을 잘해서 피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빛 어둠 장판은 카드가 적용된 패턴이고요. 캐릭터 아래에 보이는 색상과 같은 색상의 장판 쪽으로 이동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파도 공격의 패턴도 있습니다. 앞서 설명한 패턴들이 피르케스의 체력이 절반이 될 때까지 계속 반복됩니다. 컨트롤을 지속하여 잘 해주면서 사망하지 않게끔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피르케스의 체력이 절반 이하가 되면 배경음악이 바뀌며 광폭화 모드에 돌입하게 되고 새로운 패턴이 추가되는데요. 이렇게 넓은 원형 범위의 공격을 하는 패턴과 이렇게 여덟 군데로 물줄기를 공격하는 패턴이 있습니다. 여덟 군데로 물줄기를 공격하는 패턴은 보스 가까이에 있으면 맞지 않는 패턴이고요. 최대한 공격을 피해주면서 엔지니어는 힐을 잘 맞춰서 써주면 좋고, 소드맨은 defensive 필드 등을 피하기 어려운 패턴 등에 사용해 주어서 파티원이 받는 데미지를 줄여주면 센스가 넘치는 파티원이 될 수 있습니다. 일곱 시 삼십 분에 패치가 있어서 게임이 종료되었네요. 이렇게 게임이 종료되거나 파티원이 모두 죽게 되면 던전 클리어에 실패하게 되고 입장 시 사용한 던전석과 카드는 복구되지 않고 소멸되니 다들 주의해야 합니다. 다시 패턴으로 넘어가서 마지막 즉사기 패턴을 보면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멘트가 등장하고 대상 한 명을 지목합니다. 지목하는 대상은 가장 데미지 딜링이 높아 보스의 어그로를 받고 있는 캐릭터를 대상으로 하며 이렇게 물방울 공격을 하는데요. 물방울에 맞게 되면 체력이 많이 깎여서 캐릭터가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파티원들은 입장 시 두 명 이상의 파티원이 용암사자를 들고 가주면 좋습니다. 용암사자의 불사 스킬을 이용하여 스킬을 발동한 후에 이렇게 물방울 공격을 맞아서 캐릭터가 사망하지 않게 해주는 방법이며, 이 즉사기 패턴이 용암사자 스킬 쿨보다 빠르게 돌아오면 이렇게 다른 유저가 대신해서 용암사자의 스킬을 발동한 후에 맞아주면 되겠습니다. 용암사자 이외에도 유령계의 스킬 또한 무적 상태가 되는데, 유령계의 스킬은 발동 후에 이동이 불가능해지기 때문에 잘 사용해야 하며, 용암사자와 유령계가 없다면 저처럼 투왕을 데려가서 투왕의 스킬을 발동한 후에 보스의 스킬을 맞아도 되겠지만 투왕의 스킬은 무적이 아니고 데미지 감소이기 때문에 일 단계와 삼 단계 던전에서는 사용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이며, 마지막으로 위치의 스킬인 블링크를 사용하면 일정 시간 무적이므로 블링크를 사용하고 물방울 공격을 대신 맞아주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엔지니어의 경우에는 Resurrection 스킬을 포함해 주어서 혹시 모를 캐릭터의 사망에 대비하여 주면 좋겠습니다. 뚜껑TV 구독자 커뮤니티 게시글로 영상보다 빠르게 팁을 올리고 있습니다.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요. 성간우주 정화 알이에스 던전 편도 빠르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